밴시.
야 미친! 야 미친! 구독해주면 안 되겠니?
어. 제가 삼, 사 개월 전부터 이 조합을 너무 보고 싶었어요.
진짜 왜? 왜? 왜 도대체 왜?
괜찮아요. 설백님 저한테는 무기가 있어요.
도대체 왜? 뭐죠, 뭐죠, 뭐죠?
이게 잭이 미리 게임을 해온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원래 이 게임이 사 인 게임이에요.
헐.
따지고 보면 삼 인이 해야 되는데 잭은 이미 다 하고 이스터에그까지 알아. 그렇기 때문에 진행은 실질적으로 저희 둘이 해야 돼요.
에? 에?
그런 상황이어서 만약에 너무 게임 진행도 안 되고 우리를 동물원 취급하면은 저희는 배째매 되거든요.
네.
저는 가이드 가이드 약간 우리 여러분들은 관광 오신 분들, 제가 진행은 깔쌈하게 해드릴게요. 그냥 따라오시기만 하면 돼요.
음. 음.
음...
아니 근데 게임이 재밌어요.
공포 게임이 재미? 애초에 우리랑 생각하는 범위가 달라.
맞아.
어떻게 재미있을 수 있지?
자, 이거를 좀 다른 마인드로 생각을 해보면은 우리는 그냥 탐정 게임 하는 거야.
음.
범인을 찾는 거야 그냥. 얘가 어디 숨었고 얘가 어떤 새끼인지 어떻게 범죄 범행을 저질렀는지 그거를 찾는 게임인 것 뿐이에요. 어, 쉽게 생각을 하면 이게 다들 너무 지금 쫄아있다.
음...
안 되겠다. 좀 해피 해피하게 할까요 우리 여러분들? 괜찮을까요?
근데 저는 그 잭의 말을 듣고 그때부터 아 얘는 완전 다른 사람이구나, 우리랑은 결이 다르구나라고 느꼈던 게, 아니 잭이 갑자기 나한테 나랑 온유님의 비명의 하모니를 듣고 싶대. 그래서 나 그 말 듣고 진짜 미친놈인 줄 알았어. <laughs>
<laughs>
아,
아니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가 있어?
미친놈 맞죠?
자, 여기서 정정할 게 있습니다. 뭐 물론 이제 설매기 쪽 팬분들은 잘 모르시겠지만 저도 공포를 잘 못해요.
네네.
저도 무서워합니다.
군거?
아 진짜예요.
음.
Easter egg 같은 거를 알아왔다는 거지. 저도 갑툭튀 되게 무서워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 셋이서 같이 으쌰으쌰 하자는 거죠.
음...
나는 뭐 알겠습니다.
스무스하게 안 흘러가기만 해봐.
<laughs> 이용.
어 <laughs> 무서워.
<laughs> 미친놈 진짜.
어.
아 무서워. <laughs> 무섭다. 오뉴 형은 이 게임을 한 번 해봤어.
아, 두 분 해보셨구나.
그래서 오뉴 형도 사실 그렇게 별로 막 무섭진 않으실 거야.
음흠.
무슨 말도 안 되는 똥 싸는 소리인지 모르겠네요.
음.
어.
<laughs>
아니 형 봐봐. 똑같은 영화 두 번 보면은 대충 어디서 뭐가 나오고 알잖아. 그거지.
아 근데 맵이 다르잖아. 우리 하나 하지 않았어? 아, 두 개 했나?
이번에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새로운 맵 세 개를 열어왔어요.
그러면 새로운 게임이잖아. 아예 다른 게임이잖아.
어.
아니 너무 그렇게 막 긴장 안 해도 돼. 아니 그 진짜 괜찮아. 진짜로 생각보다 별로 안 무서워요. 일단은 제가 방을 만들게요. 제가 방을 만들 건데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제가 우리 또 보여드리고 싶은 게 있어가지고요.
아니 피 괜찮습니다.
음.
아이 어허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참고로 디스코드를 인식합니다, 얘네가.
이 사이즈가 왜... 디스코드 할까?
그래서 저번에는 디스코드 인식이 되는지 안 되는지 몰랐는데 디스코드 인식이 돼, 여기가.
저번에 안 했잖아. 그럼 너무 편하지.
난 투컴인데? 디코를 송출컴에서 하고 게임은 게임컴에서 해서 상관없나?
어, 그런 게 있어?
그런 게 있지. 안전가옥으로 한번 가볼까? 안전가옥은 뭐지?
안전가옥은 뭐지? 사투리 하시는구나.
어? 아니 여기 똑같은데? 무서우면은 니게롱다요가 가능하구나 이제. 옛날에 그런 거 없었는데? 일단 십자가 있어야 되고. 어...
<laughs> 십자가 하나밖에 안 드릴 겁니다. <laughs> 십자가 하나밖에 안 드릴 거예요.
십자가 뭐지? 약간 귀신한테 갈 하는 건가?
귀신이 너를 딱 물면은 안 죽어.
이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어.
한 번 살 수 있어.
우리들한테는 한 명에 두 개씩!
죽으면 관전할 수 있나요?
죽으면 관정돼요.
아 그래? 그럼 차라리 그냥 빨리 죽고 관전을 하는 게. <laughs>
<laughs> 아니 머리 쓰시네 이분.
아이 그게 더 좀 덜 무섭고. 어. <laughs>
참가. 로딩 중 하는데 안 돼.
아, 이 형님 이거 꼼수 부리시는 거 아니야 이거?
음.
아니 나 비공개 게임 참가 누른 다음에 패스워드 입력 뜨잖아. 그대로 했어.
내가 어떻게든 초대해볼게.
<laughs> 어떻게든.
아, 내가 어떻게든이라고 했어?
어 방금 어떻게든이라 그랬어.
네? 왜 안 되지?
형 초대 한번 보냈거든? 한번 봐볼래? 숨김에서 온라인 했어?
응, 진짜 안 됨.
한 번만 제접해봐.
이상하구만. 음. 이거 이거 하늘에서 이 게임 하지 말라고.
신이 점지해 주시는 것 같은데.
맞네. 그냥 다른 게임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어?
되게 깜깜하다.
아, 설마! 아, 잠깐만, 이거 내가 그럼 다시 만들게.
왜?
이거 아마 이 인으로 해놔서 그런 걸 수도 있어.
아 저기요.
아니 본인이 이인방 파두고.
아니 뭐 둘이 하고 싶으면은 저는 가도 됩니다.
아니요, 저만 죽을 수 없죠. 온유님 당장 들어오세요.
무슨 말씀 하시는 건지.
잠깐만요.
저 온유님.
죽을 수 없다라는 말, 어, 삼가해주세요. 저희는 지금 놀러 온 겁니다.
놀러 갔다가 다 죽게 생겼네.
아, 반갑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우리 여러분들.
야.
제가 우리 또 어, 설백님과 우리 또 오뉴님을 데리고 오늘 이렇게 어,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이제 그 로커트 탐험을 할 귀신을 찾으러 갈 가이드 잭이라고 합니다.
에.
자, 그래서 오늘 일단 어, 저희가 이제 여기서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진행을 할 건데, 일단 여기가 저희 집이 아니에요.
음흠. 헉, 남의 집에 이렇게 와 있는 건가요 지금?
어머 세상에 남의 집에 이렇게.
덜, 덜, 덜.
그래서 이제 주인장님한테 한번 인사만 드리러 갈 거예요.
와 그런 것도 있어?
네, 이쪽으로 오세요. 지금 어, 아, 여기 계시네.
주인장님이 화장, 주인장님이 화장실에 계신가요?
자, 우리 여러분들, 자, 우리 그 벤씨 한번 불러볼까요?
벤시.
야 미친! 야 미친!
우리 주인장님이에요. <laughs>
여기가 안전가옥이라며!
아 집주인이 왜 저기서 나!
잠깐만요, 진정하세요. 자, 우리는 그냥 주인장님께 인사만 드린 거예요.
주인장님 근데 왜 저기 사세요?
그러니까 아니 집이 이렇게 좋은데 왜 거기서
아, 이게 <laughs> 이분께서 반신욕을 하고 계셨는데 그래도 어, 들어오셔도 괜찮다고 제가 전에 들어가지고.
반신욕 중에 이제 인사까지 해주시네.
아이, 근데 그 벤씨님, 아이, 다녀올게요.
아니 도대체 안 좋은 가옥에 왜?
그니까.
이해할 수 없어. 여기 왜 있어?
아무튼 그래서 오뉴 형 같은 경우에는 기본 맵을 해봤지만은 설백이가 안 해봤기 때문에
음.
여기 기본 맵도 되게 어려워.
헉, 뭐 멋진 맵은 또 얼마나 어렵다는. 저 질문이 있습니다. 맵을 세 개나 열어오셨다고 하셨는데 그럼 네 개를 다 하는 건가요?
뭐 한 바퀴 사이클 그 돌면 끝이에요.
한 맵에 얼마나 걸리죠? 잠시만요. 미리 들은 정보가 없는데요? <laughs> 그래?
해봤자 이삼십 분 해.
아 근데 그림자 그림자 생겨갖고 말하는 거 더 무섭네 진짜. <laughs>
얼굴에 그림자 생겨가지고 세상에. <laughs> 어.
사람이니까 그림자가 있죠, 여러분들.
아니 아저씨 이상해요.
아, 그래서 일단 우리 설백님도 처음이고 온유 형도 잊어버릴 수도 있으니까 하나씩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네.
자, 여기
오.
어.
십자가 들고 있으면은 한번 귀신의 공격을 막아줍니다. 그리고 저 기역자로 되어 있는 거 있죠? 네, 저기 손전등인데 이거는 F로 키고 다른 걸 들 수 있어요.
손전등이 좀 이상하게 생겼는데?
그냥 그대로 내려찍기 좋게 생기긴 했다.
자, 그리고 우리 맨 왼쪽 디지바이스 같이 생긴 거 있죠? 스피릿 박스라고 이거를 좌클릭을 누른 상태로 귀신이랑 대화를 통 이렇게 걸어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바퀴벌레 기어다니는 거 보이세요?
아, 네, 너무 싫은데요?
네, 저게 이제 이엠에프라고 귀신의 위험도, 귀신의 반응 이런 거를 이렇게 가지고 키고 있으면은 삐삐거려요.
음. 바퀴벌레가 삐삐?
바퀴벌레는 왜 있는 거야?
다람쥐통 같은 그런 전력.
아,
아래에 보면은 무슨 렌즈 같은 거 있지 않나요? 숨겨진 얼룩을 찾을 수 있는 거예요. 빛나거든요, 얼룩이.
얼.
아 얼룩이었어?
저 온도계, 자, 온도계가 영 도 이하로 내려간 곳에 귀신이 있는 거예요. 자, 이 보라색 랜턴 보이시죠? 귀신이 어떠한 활동을 했었을 때 이제 손바닥 자국이 남아요.
음.
이거는 이에스지 반응이라고 해서 이거를 귀신 있는 곳에다가 설치를 해놓으면은 귀신이 이거에 반응을 하면은 모습을 나타내요. 자, 그러면은 보러 가보도록 할까요?
네.
엄마 배 니글니글 아빠 배 니글니글 아기도 집에가 니글니글해. 아기도 집에가 니글니글해.